먹어. 먹어. 빨리 먹어. 존나 맛있겠다. 미친. 아니, 나는 몇 번 포항 가는 거구나. 이대로 포항 가고 싶다.
내려. 다 먹고 내려.
안 먹어도 될 것처럼 생겼어.
응?
안 먹어도 될 것처럼 생겼다고. 일어나.
광명역 내리실 분 왼쪽입니다. 간이 좌석에 앉아 계시되 반드시 일어나지
어디서? 아, 밖에? 날새다. 그렇게 본다고 해서. 저기 왜.
아니, 앞으로 화면에 너 뻗으면.
아, 제발 나 웃기지 마. 제발 난 지금 응가 마려워. 아, 여기 아닌가? 아, 이거구나.
어, 냄새.
어, 냄새 뭐야? 미치.
미쳤네, 그냥.
누가 보면 밥 안 먹고 온 애들인 줄.
밥은 안 먹어. 응. 얘네는 인기빵. 한 1시쯤 가니까 없었대요.
응. 저런.
여기는 그냥 포기.
응. 왜 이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몇 분이실까요? 다섯 분이요? 입장 도와드릴게요. 고객 조금만 더 앞쪽에서 주문 가능하실까요? 어서 오세요.
솔쌤 먼저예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음.
매장에 두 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고객님 천천히 드시고 주문 결정되시면 말씀해주세요. 저희가 담아드릴게요. 스프레이 많이 남아있고요. 바닐라는 소량만 남아있어요. 고객님 봉투 크기로 구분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하. 미치.
바질 크림치즈인가?
바라바라밤.
밤? 밤 개 많이 들어있네.
응.
새끼 죽었다.
이 음량으로 안내하고 있어요.
음. 솔직히 쏘쏘.
난 너무 맛있는데. 이 식감이 이렇게 바삭바삭한 휘낭시에가 잘 없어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우회전하세요.
딱딱하거나 촉촉하거나. 근데 이거는 겉이 바삭하고 속이 촉촉해서 만족.
그렇긴 한데 나 그 속초에서 먹었던 테이스트라고 휘낭시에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 진짜 개맛있어요.
응. 응. 응.
거긴 쫀득해요.
응.
근데 그래서 그거보다는 별로다.
음.
음. 화이트롤, 이게 화이트롤이구나.
이건 롤.
아, 롤. 오, 와, 너츠버터 치아바타 존나 맛있겠다.
음, 맛있대요. 명란 감자. 명란 감자. 맛있대요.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런 것도 본인이 다 만드시는 거예요?
아싸. 이거 먹어야 되잖아, 우리.
그치.
꺼내놔야 돼. 아니면 알지, 또 집에 가서 먹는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맛있어.
맛있어요?
김치.
비빔칼국수가 더 늦게 나왔다는 후기도 있었어요. 맛있겠다. 와, 그래도 금방 나왔다.
응. 들깨도 있구나. 어, 맛있겠다, 국물.
음.
어, 튀었어요?
조심해. 안 튀었어.
<laughs> 완전 그거 같다. 테토남. <laughs> 여 아님.
아, 왜 여 아니야.
<laughs> 음.
음.
맛있죠?
음. 음. 계속 먹다 보니까 얘가 더 맛있다.
첫 입엔 얘가 맛있는데.
음. 먹으면 먹을수록. 음. 와, 대박이다. 지림. 음. 처음에 알려줄게. 납작만두를 싸서 먹어.
예? 좀 뭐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네.
응. 비주. 화제가. 촉촉한데? 다른 데보다?
그러니까 촉촉한 휘낭시에 맛이지 그러면.
음. 그러니까 모카는 약간 촉촉한 느낌이네. 내 스타일은 아니야. 맞아.
소리 안 나지.
음, 어때?
아니 그 애초에 바닥한 것도 아닌데 무슨 소리야?
조용히 해. 에그타르트는 소스.